안녕하세요 여러분, 와따TV의 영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치스스틱님이 만드신 자두네 집 리메이크 버전을 맵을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봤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겉에는 진짜 자두네 집처럼 생겼는데 안에는 과연 정말 어떨지 궁금하네요. 일단 마당부터 살펴볼게요. 빨래도 널어져 있고 진짜 가정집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. 누룽지, 누룽지, 그러니까 누룽지 같아요. 제 생각은. 뭐 엄마가 심어놓은 텃밭도 있고, 그리고 평상 같은 거 하나 올려져 있잖아요. 그리고 배수구도 있고, 뭐죠? 아, 신발처럼 표현한 것도 있네요. 그 옆에를 보시면 여기도 이제 텃밭 같은 게 있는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번엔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집 거실이 진짜 자두에 나오는 그 집 같아요. 진짜 TV도 있고, 그리고 자두가 아끼는 거 넣어놓는 그 저장 창고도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거실은 여기 또 이렇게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진짜 좋은 것 같네요. 자, 그럼 그 옆에 부모님 방 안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수 있고 여기 화장대인가? 그런 것 같아요. 어쨌든 화장대 거울, 그리고 이제 여기 옷장 같아요. 비밀 통로 같죠, 꽤? 비밀 통로 같은 옷장이 3개가 있습니다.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번엔 주방을 가볼게요. 자두 엄마가 매일 아침마다 이곳에서 일을 하시는데 여기 뭐 서랍 과자나 이런 김치냉장고 같기도 하고 냉장고 이런 것도, 냉장고도 진짜 정확히 잘 만들어진 것 같고, 화로에다가 이제 손 씻는 세면대도 잘 만든 것 같고, 뭐 프라이팬 그거 뭐 굽는 거 있잖아요. 그런데도 되게 잘 만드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, 오, 여기 진짜 있어요. 음식 재료들이. 자, 그럼 이제 아이들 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들 방은 진짜 침대가 딱 되게 있고, 옷장도 있고, 인형도 예쁘게 <laughs> 두 개 나여져 있고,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뭐 필요한 거 만들 때 쓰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여기 자두대 책상 하나 있는 거 진짜 되게 잘 표현을 한 것 같네요. 진짜 자두네 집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<clears throat> 너무나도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. 이제 집 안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제 제 집 밖으로 한번 나와볼게요. 여기 뭐 화장실 있는데요. 화장실 먼저 보여드릴게요. 화장실은 일단 배수구도 있고, 그리고 손 세면대, 그리고 뭐 수건이나 걸어놓는 그런 것도 있고, 잘 만들어졌고, 내려주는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샤워기 있는 것 같네요. 그럼 이제 나가볼게요. 밤이네요. 먼저 침대에서 한번 자고 올게요. 아이, 잘 잤다. 다시 날씨가 마치 화창해졌어. 그리고 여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다 울타리 밖으로 떨어져도 통하는 문이 있어서 다시 들어올 수 있대요. <clears throat> 항아리를 진짜 사도 여기서 막 피리 같은 거, 리코더가 피리 같은 것도 불고 장독대도 있는 게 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되게 신기하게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진짜 자두네 만화를 많이 보신 분 같습니다. 네, 여기 뭐죠? 여기도 봐볼게요. 마지막으로. 미미방 저번에 나왔는데 미미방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